자, 여러분들 버추얼 프로토콜이요. 어, 지금 비트가 전쟁 이슈로 좀 조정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상단에서 지금 알에스아이를 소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어, 어떻게 되냐? 비트가 오늘 상승해줄 시 조금 크게 무빙이 나올 수 있는 라인을 형성했습니다. 자, 여기 박스권, 여기 박스권, 그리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다시 상승 이렇게 나올 경우, 그래서 매우 중요한 라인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버추얼 프로토콜 어, 여기서 어떻게 흘러갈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버추얼 프로토콜 차트 보시기 전에 자, 제가 이번 오월에서 유월달 이벤트 하는 거 소개 좀 시켜드릴게요. 자, 트레이더 비트와이 급등 알트코인. 자, 이게 뭐냐면은 어, 오월달에 비트가 갑자기 뜬금없이 상승을 엄청 잘해주었죠. 그래서 all-time high까지 갱신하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갔는데, 자, 이런 장에서 알트코인은 어땠어요? 거의 힘이 없었죠. 그래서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가 반등을 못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어, 알트코인 현물 시장이 지금 매매하기가 매우 까다롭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날그날 알트 급등 알트코인 정보 어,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메일로 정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높게 지금 형성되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급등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급등 알트코인 정보 받아가 보실 방법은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선착순 열 분 모집해서 어, 메일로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이랑 시장 상황, 그리고 금일 알트 추천까지 제가 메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는 영상 제가 끝, 끝에 한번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꼭 보내주셔가지고 이번에 손실 보신 거 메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버추얼 프로토콜 어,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실 건데, 자, 이때 엄청나게 위험했어요. 여기 라인. 왜냐면은 자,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추세선을 이탈 안 하고 어, 상승 채널을 만들면서 꾸준히 상승을 이어나가다가 결국 여기서 알에스아이가 조금씩 낮아지면서 상승 쐐기형 패턴으로 나오고 추세선 이탈하고 큰 하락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원래 보통 여기서 빠질 거였으면은 이런 식의 반등이 아니라 여기서 에이비씨 패턴으로 조금 크게 빠지는 게 정석인데, 자, 여기서 지금 이 라인에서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일봉 기준 지금 알에스아이 오십 가까이 소화를 해주었습니다. 자, 상단에서 다시 알에스아이를 소화를 한 것을 보면은, 자, 여태까지 들어왔던 거래량이 매우 많아요. 버추얼 프로토콜은. 그래가지고 지금 상단에서 가격이 크게 이탈 안 할 경우 여기서 어떻게 된다? 다음 상승 N자 파동으로 전고점 돌파하면서 크게 무빙 나올 가능성 매우 높아졌습니다. 어, 지금 여태 지금 매도 거래량은 한 번도 터진 적이 거의 없고, 자, 여기 들어온 거래량이 엄청나요. 거의 지금 신규 상장 코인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박스권 라인이 어디냐? 자, 이천이백사십구 원 여기, 그리고 어, 끝에 라인이 돌파 라인이 삼천사백 원. 가격폭이 굉장히 좀 크죠. 변동성이 큰 만큼 어, 수익 구간도 한번 나올 시 크게 나올 것 같으니까 이 구간은 꼭 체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시간봉 차트 보실 때도 마찬가지인 게, 자, 여기서 지금 하락이 엄청나게 크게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세선 돌파하고 상승, 그리고 조정, 상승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라인이죠. 여기도 하락 채널을 벗어 나오고 그리고 돌파 나왔죠. 그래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 캔들 자세하게 보시면은 지금 볼베 상단 돌파하면서 지금 위에 이평선 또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죠. 여기서 눌림목 보고 타점이 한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 놓치시면은 수익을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 무빙 나웃이 엄청나게 큰 무빙 가능하니까 꼭 드-, 들어오셔가지고 이번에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이거 제가 운영한 정보방 입장은 문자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 기, 일봉 기준에서 지금 저, 전고점이 여기 라인이거든요. 여기 라인이 지금 삼천칠백 원대 라인에 겹쳐, 겹쳐져 있는데 이미 지금 큰 추세에서는 하락 채널을 벗어나오면서 여때부터 지금 상승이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중요한 거, 상단에서 조정이 왔을 때도 불구하고 여기 알에스아이를 계속해서 소화를 하고 있는 것은 이 조정 자체가 완전 하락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고 다음 상승을 위한 조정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네 시간봉 차트로만 봐도 엄청나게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업비트에만 상장이 된 게 아니고 다른 이제 바이낸스 그리고 기타 해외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 거래량 같은 경우는 업비트가 일 위가 아니고 바이낸스 세력이 같이 움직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비트가 반등해줄 시 이 버추얼 프로토콜 엄청나게 큰 상승 기대해볼 만하다. 자, 더 높게 잡아서 이런 라인을 N자 파동으로 나올 시에 어떻게 움직이냐, 이런 식으로 전고점 돌파까지 가능하니까요. 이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꼭 타점 정보방 들어오셔서 잡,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보통 이러신 분이 있어요. 아, 이미 많이 올랐네. 그 많이 올랐다는 기준이 이게 거래량 대비해서 많이 올랐다, 아니면은 지금 비트 현재 흐름 파악하면서 이제 현재 구간이 어떤지를 파악을 해야 되지, 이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네 해서 못 하시면요, 이거 나중에 이런 식의 무빙 나오면은 여기서 진입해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절대 하지 마시고 근거 있는 타점 꼭 잡으셔가지고 여태까지 이렇게 오르는 거에만 탑승하셔가지고 이제 수익을 보셨다면은 이렇게 매매하시는 게 아니고 정확한 어, 더 큰 시간봉 프레임에서 진입 근거를 파악하신 다음에 손절가는 무조건 잡으시고 진입하기에 매우 좋은 라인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알에스아이가 지금 오십 정도로 중단선까지 다시 올라와 주었죠. 그리고 상단 찍고 조정 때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그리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올 수 있는 라인 플러스 전에 상승했을 때 거래량을 봤을 때 엄청나게 크게 계속해서 들어왔다. 그리고 지금 아래 어, 거래량 수렴 구간 끝자락까지 오, 오는 라인이기 때문에 오늘 당장이라도 비트가 무빙 크게 나올 시 이거는 이런 식으로 크게 장대 양봉 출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상단에서 굉장하게 아직 돌파가 완벽하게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전고점은 얼마 안 남은 라인이기 때문에 위에 매물대가 돌파 시에 위에 매물대, 매물대가 없어서 크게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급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메일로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저번 주에는 제가 레이븐 코인 한번 드렸고 여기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진입하는 이유, 기술적 분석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어, 수익 크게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린 순간 조금 조금씩 지금 올라오고 있죠. 굉장히 중요한 라인에서 지금 어, <clears throat> 지지를 해주면서 조금씩 약반등 중입니다. 지금 업비트 기준에서 거래 대금이 거의 마르긴 했어요. 뭐 지금 현물 시장 자체가 거래 대금 업비트 기준만 봐도 거의 지금 들어온 게 없죠. 뭐 일 위가 엑스알피 천억대 끝, 그리고 이더리움 천억, 그리고 비트코인 천억, 그리고 포켄 천억 끝. 어, 이거는 거래 대금이 거의 말랐다는 증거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이 다시 줄어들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구간으로 판단이 되니까요. 쫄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안전하게 매매 직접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고 빠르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